어, 안녕하세요. 사실상 오 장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의 마지막 영상이에요. 아르페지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뒤로 가면 좀 더 있기는 하지만 그런 것들은 거의 이제 앙상블실에 있는 피아노를 통해서 제가 보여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사실 이 영상만 지금 두 번 찍고 있어서 제 스트레스가 상당히 올라가기 시작을 했어요. 처음 찍고 있던 건 잘 나오고 있다가 누가 전화가 오는 바람에 끊어져 버렸고요. 두 번째는 제가 말실수를 한 게 있어서, 말실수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써선 안 될 말을 쓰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진행에 좀 착각을 한 게 있어요, 수업을. 어, 그래서 제가 설명을 잘못하는 바람에 결국 다 지우고 처음부터 하, 다시 하게 됐어요. 같은 내용을 벌써 세 번째 말하려고 하니까 음, 상당히 피곤해지고 있죠. 뭐 자업자득이에요. 어쩔 수 없죠. 제가 멍청한 짓 했으니까 어쨌든 빨리 시작합시다. 자, 육십일 페이지를 보면은 개별적인 포지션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이게 뭔 소린고 하니 아까 전에 제가 세 번째 영상쯤에서 아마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손가락하고 팔을, 앞팔을 일직선상으로 하는데 이렇게 처음에 올린 상태에서 다섯 개의 음이 있는데 왜 중지 손가락에만 맞추느냐? 이렇게 다섯 개가 있으면은 왜 중지에 처음에 맞춰 두느냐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여기서부터 나와요. 간단하게 말하면 각 끝단의 중간에 중심점을 두는 거예요. 중앙에다가. 이 도는 지금 아래쪽의 끝단이죠. 솔은 위쪽의 끝단입니다. 그럼 얘들의 중간은 뭐죠? 미죠. 얘를 중심점으로 해서 이 미를 중심점으로 해서 연주를 하게 되면 불편한 게 하나도 없죠. 도솔 레파를 치는데도 불편한 게 없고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는 미는 말할 필요도 없이 편하게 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최상의 개별 포지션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의 음을 치게 됐을 때 이 모든 것들을 다 보장해 줄 수 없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을 만들어 둔 채로 쳐야 처음 시작을 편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거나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거나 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상당히 불편한 시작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만약에 제가 미하고 솔을 친다고 하면은 중심을 어디다 둬야 될까요? 어, 이거 질문인데 여러분들 아마 대답 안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사 번 손가락에다가 중심점을 둬야 됩니다. 얘가 아래쪽 끝단, 솔이 위에 쪽 끝단이죠. 그러면은 요 중간은 얘죠. 당연히 파에다가 중심을 두고 앞팔의 위치를 파에 맞춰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도미도 똑같습니다. 이 번에다가 맞춰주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설명을 들으면 아, 뭐 저런 당연한 거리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이 당연한 걸 지켜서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연습을 할 때 말이죠. 어, 여기서 이 당연한 걸 강조하는 이유는 이 당연한 것을 말 그대로 정말 당연한 듯이 할 수 있게 되어야 우리가 피아노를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피아노를 칠 때 얼마나 많은 잘못된 방법으로 연주를 해서 힘을 낭비하는지 우리 상상도 못할 거예요. 그런 식으로 힘을 낭비하게 되고 팔에 경직이 생기게 되면 굉장히 피아노를 치기가 힘들어져요. 여기서 힘들어진다는 건 직접적인 통증까지 느끼는 단계가 오게 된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게, 어, 이제 옥타브를 연타를 하게 될 때 정말 많은, 어, 이제 힘을 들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굉장히 이제 손목도 아프고 앞팔도 아프고 막 그렇게 해서 완전 막 소-, 소위 말해서 뭐 알이 배긴다고 하죠. 그렇게 힘들게 연주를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힘을 아껴서 치고 릴렉스를 하고, 어, 굉장히 이제 부드럽게 내 힘의 진행 방향에 따라서 최대한 이렇게 맞춰주는 방향으로 팔이, 팔이 이제 윗팔과 아래팔이 손가락에 맞춰서 최대한 서포트를 해주면 이렇게 들이는 힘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어요. 최대한 힘을 아끼고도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헝가리 랩소디 육 번 같은 경우 정말 옥타브가 마지막에 많이 나오는데 호로비츠께서 연주하신 걸 들어보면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런 옥타브 연타를 하면서도 정말 하나도 힘들어 보이지 않는데 그분은 뭐 당연히 너무나 그 대단한 대가이시기 때문이겠지만 그런 걸 보고 우린 느껴야 돼요. 와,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이 기본기 힘을 들이는 걸 최대한 연마, 이제 힘을 최대한 덜 들이는 걸 연마를 했기 때문에 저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려는 건 그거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어서 육십일 페이지 밑에 있는 거 한번 봐요. 위에 거는 방금 다 했죠. 치고 있지 않은 모든 손가락들은 약간 들리워져 있어야 한다라고 돼 있어요. 요건 또 뭔 소린고 하니 이건 진짜 너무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마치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가지에서 끊기면 툭 떨어져서 땅바닥에 구르는 것만큼이나 당연한 거예요. 왜냐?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책에 보면 치고 있지 않은 손가락들은 절대적으로 건반으로부터 조금 들려 있어야 한다. 당연한 겁니다. 자, 다시 제 오른손이 나타났죠. 도를 쳤어요. 너무 세게 쳤네. 다시 이 정도로 쳤다 치죠. 자, 얘들은 이제 안 치는 건반들이죠. 안 치는 손가락들이죠. 얘들이 만약에 이렇게 건반 끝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제가 이 상태에서 한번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소리 나나요? 안 나죠? 날래야 날 수가 없죠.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소리 못 내요. 이래가지고는. 왜 못 낼까요? 당연히 에너지가 전달될래야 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미 다 내려가 있는데 에너지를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현에 울림을 줄 수가 없고 당연히 소리 못 냅니다. 이 상태에서 소리를 내는 건 모차르트를 제가 예토전생으로 불러와서 모차르트께 저 이거 이 상태에서 소리 좀 내주세요 라고 하면 모차르트께서 저를 죽이시려고 하겠죠. 이런 미친 녀석이 있나 하면서 저를 한 대 때리실 것 같은 그런, 그런 정도로 어리석은 짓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손가락을 살짝 들어줘야 돼요. 이 상태에서 치면 될까요? 당연히 되겠죠. 왜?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 건반을 누름으로써 해머가 현을 때리고 댐퍼가 잡아주기 전까지 울림을 지속시켜 주니까 가능한 거예요. 책을 한번 봐요. 첫째, 크건 작건 간에 손가락들의 무게는 건반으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어야 이 무게가 비로소 동작에 실릴 수 있게 되고 그로 인해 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다. 손가락들이 건반 위에서 쉬고 있다면 중력이 이를 끌어당겨서 내려오게 할 수 없다. 왜냐하면 이미 내려와 있으니까 라고 되어 있죠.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내려와 있는데 어떻게 연주를 할 수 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손가락들이 안 치고 있을 때는 살짝 이렇게 떨어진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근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살짝 떨어져 있는 게 너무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붙어 있어도 별로 좋은 게 아니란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저자가 육십이 페이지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빨리 육십이 페이지 펴봐요. 자, 육십이 페이지를 펴보면은 이제 필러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이제 분위기를 느끼는 사람들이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정적으로 치고 굉장히 뭐랄까 좀 느낌 있게 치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거든요. 정확히는 그렇게 치고자 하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은어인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 사람들은 항상 손가락을 건반 위에 올려놓는 채로 연주하기를 즐긴다고 돼 있죠. 뭔 소리냐면 제가 이렇게 안 치는 건반들을 이렇게 살짝 떨어지는 게 아니라 건반 위에 손가락이 올라가 있는 상태란 거예요. 이 상태로 치면은 어떻게 되느냐? 소리는 부드럽게 나요. 근데 크게 칠 수 있을까요?
책을 보면 이들이 만드는 소리는 절대로 거칠진 않지만 거칠 수가 없죠. 이렇게 부드럽게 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올려놓은 건데, 그죠? 근데 뭐라고 돼 있어요? 메조 포르테 이상의 음량을 내지는 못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이것도 지극히 당연합니다. 왜? 건반에 붙어있기 때문에 줄 수 있는 에너지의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들에게 있어서 큰 소리와 무리한 힘을 주어서만 가능한데 이유 중에 하나는 중력이 작용할 여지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라고 하죠. 이게 뭔지는 제가 요 거울 앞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거울에서 이 정도 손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이렇게 툭 치면 그냥 톡 치는 거죠. 힘을 아무리 제가 여기서 가속을 빨리 줘도 제대로 힘을 줄 수가 없어요. 거울에게 에너지를 전달 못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멀리서 확 세게 때리면 거울이 박살나겠죠? 지금 거울이 설마 혹시라도 깨질까봐 무서워서 제가 힘 조절을 하느라 여러분들 눈엔 세게 안 보이는데 이렇게 먼 거리에서부터 달려와서 콱 박아버리면 힘이 에너지가 훨씬 더 강하게 작용을 합니다. 이게 당연한 이치죠. 근데 이렇게 약간 떨어진 상태에선 백날 천날 힘을 줘서 때려봤자 이소룡 정도의 무술 고수가 아닌 이상 이, 무, 이 거울을 깨는 건 꽤 힘들겠죠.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으면. 즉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에너지를 작용시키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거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과학이죠. 자, 이렇게 가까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칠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이 이렇게 붙여서 크게 치려면 찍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떨어뜨린 상태면 그냥 평범하게 쳐도 아까랑 비슷한 크기의 소리가 지금 나고 있죠. 근데 그렇다고 이렇게 너무 떨어뜨려서 이렇게 치는 건 투박하고 과격하고 소리가 거칠어요. 그냥 말 그대로 때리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과유불급이에요. 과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부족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쳤으면 나머지는 건반에서 약간 떨어진 상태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내 차례를 위해서. 그리고 이게 크게 쳐야 되면 이렇게 치고 작게 쳐야 되면 이렇게 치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모두 강조하는 건 아까 전부터 영상에서 얘기한 건 결국 자연스러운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건반 위에 손을 놓고 자연스럽게 치는 것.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그겁니다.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크게 칠 수 없기 때문에 약간 떨어뜨려야 되는데 그걸 너무 떨어뜨리게 되면 투박해지고 거칠어지고 정확성도 떨어지고 힘만 세지기 때문에 너무 떨어뜨려도 안 된다. 적당하게 거리를 두고 중력의 영향을 주면서 피아노를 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다음은 이제 가이드라인이에요. 제가 이제 가이드라인이라는 부분을 전부 피피티에 아마 적어놨을 텐데, 이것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저 앙상블실에 있는 피아노를 이용해서 한 번씩 더 보여주는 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아마 뒷부분부터는 이제 아르페지오나 이런 부분들이 나올 거예요. 레가토, 특히 정말 어려운 레가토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도 저희가 이제 앙상블실에 있는 피아노를 이용해서 가급적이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영상이 여기서 끝일 텐데, 어, 육 장이나 칠 장 내용이 좀 적긴 한데 제가 또 검토해보면 막상 좀 마음에 안 든다 싶으면은 어, 몇 개쯤 더 찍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 뭐 일단 하여튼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까지 영상 봐, 보시느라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별로 재미도 없는데 말이죠. 어쨌든 이후부터는 이제 계속 어, 앙상블실에는 피아노로 진행될 거고, 어, 이제 그것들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영상 보시느라 수고했어요. 이상입니다.